3일차 오전에는 그냥 바닷가 산책을 하기로 해서 좀 느긋하게 일어났습니다.
가볍게 시작합니다. 여기는 조식이 진짜 그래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엄청 싼 가격에 비해서. Thank you.
이것도 먹을만 하네? 달라. 어제랑 먹은 거 달라.
그냥 쌀국수를 시켰는데?
응, 이거는 어제는 beef였고 이거는 치킨이잖아.
아,
아, 어제 pork였고.
저는 반숙란을 좋아해서 조식을 먹을 때는 늘 수란을 시킵니다.
여기 가볼까?
어?
여기 뭘지? 아, 그냥 그 뭐 파는 데인가 보다.
Gift shop 같은 거.
Gift shop? 응. 됐어? 안 가도 될 것 같아. 그냥
약간 필리핀 같기도 하고.
너무 괜찮은데?
그러게. 물이 생각보다 색깔이 나쁘지 않다.
응. 서핑도 한대.
모래 되게 뜨겁다, 여보.
아, 그래?
어, 발 살짝살짝 닿아보면 되게 뜨거워. 어, 패러세일링 하네.
어. 저 엄청 높다, 은근히?
나도 해봤다.
타고 싶어요? 아.
호텔 그 앞에 우산 있는 쪽에 모자도 있었는데 그거 빌려주는 거.
응.
아, 근데 여기가 이렇게 할 텐데. 없지? 선크림 없지?
Sun stick 있어.
Sun stick 좀 해줘.
어. 물이 차갑다.
한번 놀고 싶다.
그러네. 들어갔다 와.
어?
들어갔다 와.
들어갔다 오라고?
들어갔다 올까?
오.
저기 바구니 배를 타고 조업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신기해. 지금 되게 더워서 좀 더 일찍 놀러 왔으면 좋았을 것 같아. 나 못 봤어.
봐봐.
응.
오.
여보, 소림축구에 나온 사람 같아.
<laughs> 안 좋은 거지. <laughs> 미끄러워. 손이 미끄러워서 안 되겠어.
오, 잘하시네. <laughs>
앞에 약간 기울이고. 어, 잘하네. 오! 방어. 방어 색깔이 다 이래.
와, 수산시장인가 봐. 수족, 여보 아쿠아리움 좋아하잖아.
어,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거 좋은데 그냥 가시네. 재미없나 봐.
지금 이제 카페 가는 길인데 여기 완전 로컬 거리를 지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유기농 채소가 있어가지고 구경하고 갑니다. <laughs> 되게 안전한 편인 것 같아요. 막 진짜 뭐지? 위험한 일은 잘 없고, 소매치기는 조심하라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강도 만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도시 자체가 안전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더워서 다 지쳤어. 더워? 모자 쓰세요, 모자. 뜨거우니까.
더워.
여기도 카페 좋아 보이네.
어?
여기도 카페가 좋아 보이는데.
와,
오. 에이.
어,
성커피 차가운 거 마셔야지. 차가운 거 마셔야지.
응.
여기가 카드를 안 받아서 저희가 지금 있는 현금으로 겨우 망고 스무디 하나 시켜서 나눠 먹었어요. 너무 아쉽습니다. 여기 예뻐. 여기 지금 계좌이체가 가능한 커피 카페를 찾아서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 여기가 더 예쁘고 아까 거기보다 좀 더 크고 더 비싸요. 그리고 물고기 색깔도 특이해.
아, 거기 그러니까 물고기 이렇게 해놓고 이제 자라는 거야, 얘네가.
뭘 자라?
얘네가 이제 자라서 잉어가 되는 거지.
그래?
아닌가?
<laughs> 허위 정보 유포하고 가네.
오, 시원해.
귀여운 물고기가 많아.
여기 앉을까?
잘 돼 있다. 아, 왜 앉아, 그럼?
응.
진짜 잘 돼 있네.
꼭 누군가 꼭 이런 짓을 해놓더라고. 참.
이걸 빼야지.
됐다. 이렇게 약속해줘로 바꿔야겠다. 약속. 됐어.
어, 거기? 오, 좋다.
오. 이거 위에 이게 뭔 칩이야? 고구마야 뭐야?
이거 코코넛.
이거가? 아, 이거 똑똑하다.
응, 코코넛 말린 거. 그냥 코코넛 그거잖아.
똑똑하네.
어.
맛있지?
우리 많이 있는데.
내가 많이 시키라고 했잖아.
여기 좀 드릴까요?
그러니까 하나 가지고 나눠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반절 드릴까요?
할 수 있어. 어어어.
오오오오오.
할 수 있어. 아, 그러게. 어, 쟤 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안 하네.
걔도 탈출하려고 그런다. 라비다.
그냥 이런 짜잘한 것도 괜찮은 것 같죠?
그러게, 뭐 이런 거 주시네. <laughs> 강아지가 도망갔나 봐. 강아지 도망갔나 봐.
도망갔나 봐. 아니, 누가 가져갔나?
Come on. <laughs> It's fine, it's fine. Come on. <laughs> 가자, 잘 받았다. 다리가 가볍네. 어. Come on.
괜찮이.
Thank you, thank you.
티 안 나.
<laughs> 예쁘게 준다. 왜? <laughs> 왜?
응?
피부 진짜 좋다, 근데.
뭐가? 그치?
어, 왜 이렇게 좋아졌어?
몰라. 그거 해서 그런가 봐.
여보, 동남아 체질인가 보다.
<laughs> 뭔 체질이야 또.
Xin chào.
진짜오. 까만.
Cảm ơn.
까만.
오늘도 호텔 밴을 예약해서 이동했습니다. 오후에는 바구니 배를 타러 왔어요. 저희는 이번 여행에서 좀 쾌적하게 이동하고 싶어서 차량에 돈을 많이 썼는데 더 싼 옵션들도 많이 있습니다.
신기해.
아, 또.
여기서 40 minutes?
아.
언제?
방에 kìa.
지금?
어? 어?
지금
뭐 쓰레기가 많아요, 좀.
걔가 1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아, 1시간 기다린다 그랬어요?
네. 1시간까지?
응, 응, 가자. 오, 오.
Nãy chưa có phiếu mà còn mới bên Mỹ nha.
How many people? Two people? 아, 오케이. 어, 아, 저거야.
하루 종일 이렇게 하시나 봐.
키가 엄청 크다.
그러니까 여기 뭐 널렸어? 여거 여거 저거 저거 그치?
응, 응.
근데 잘하신다 이분이.
예쁘네.
저 봐봐.
이분 잘하신다.
저 뒤에 있는 분 되게 느려.
어, 이분 잘하시네.
우리 분들이 잘하시는 것 같아.
Photo, photo. Photo, photo. Photo. Photo.
모자.
아, 모자 photo.
아.
Wow.
Ok.
<laughs>
내가 목소리.
잘 나온다 지금 엄청.
아.
예뻐.
진짜?
응?
아, 우리 찍자, 우리 찍자.
잠깐만. Come on. Come on.
웃겨.
Come on. Come on. Come on.
대한민국? 대한민국.
지금 조정팀.
조정팀이네.
같은 팀이야.
응. 재밌네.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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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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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트래픽. <laughs> 됐어?
바글바글 사람이 붐비는 곳을 지나서 한적한 맹그로브 숲에 도착하니까 좀 더 여유롭게 맹그로브 숲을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뭔가 그거 해가지고 느려진 것 같은데.
언짢아 하고 계신데.
<laughs>
너가 했을 때 좀 빨라지면 잘하는 거야.
<laughs> 어떻게 근데 이게 살살 하는데 막 잘한다.
응?
응? 응?
Wow.
이렇게?
Ok, photo.
Photo?
Ok.
Photo?
응.
Photo, photo.
Photo?
Photo.
뭐 하시는 거지? 뭐 하시는 거예요?
뭔가 하는 게 있나 보지.
응?
Photo.
Photo? <laughs> 여기서 이거 들고 사진 찍으라고?
아, 오케이.
근데 또 기대치 않았는데 사진을 되게 잘 찍어주셔서 예쁜 사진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어주셨는데 유일하게 흔들리지 않고 잘 나온 사진들이에요.
뭔가 염주 같이
신기한 게 있네. 꽃인가? Come on, come on.
까만.
아, 여기서 뭐 페스티벌 하는 거야?
그러네, 춤추시네.
네? 옷을 왜 벗어? 오.
어? 다 여기저기서, 오, 난리 났다. 이야, 저분 봐. 에?
오.
에?
우와, 저기는 재밌다.
빠질 것 같은데? What?
오.
꽉 잡아야겠다.
어. 와, 그냥 살짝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는데.
여기 축제 현장이다.
어, 저 혼자 막 엄청 열정이 없어서.
<laughs> 저분 진짜 웃긴다.
누구?
<laughs> 저분, 노란 분.
어, 그러게. 뭐, 저거 하면 뭐 받는 거야?
그냥 흥이 많으신 분 같은데?
<laughs> 그런 걸까?
여기 그냥 케오스의 현장이야.
와, 재밌겠다, 이거.
<laughs> 오, 와.
오, 와, 물 다 젖어.
그냥 무아지경이다. 디스코 팡팡이네. 디스코 팡팡이다.
그러니까, 디스코 방방이네. 그러니까 디스코 방방도 사람들 하잖아.
나는 못해.
그러면 좋아하겠어.
<laughs> 저분 지금 이제 힘들어.
그니까.
수동 디스코 팡팡이네.
진짜 특이하다. 딱 좋은데, 지금. 막 힙한 느낌도 없어.
그냥 시원하네.
어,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날씨가. 바람도 불고. 여보, 멍멍이 보러 가고 싶어?
어?
아니요. 멍멍이 보러 가고 싶어?
<laughs>
저기도 있네. 강아지가 저기도 있어. 같은 애 같이 생긴
그러네. 같은 가족인 것 같아.
가족인가. 재밌다.
날씨가 딱 선선하니 비 그치고.
딱 선선.
아, 쥐 진짜 많다.
관광을 포기할 수가 없으니까.
<gasps> 여보 다 안 보이지 저거?
어디, 어디, 어디.
지금 저기 드글드글해.
어디, 어디. 오, 오, 보여, 보여, 보여.
봤어?
오.
저쪽에도 있어. 저쪽에는 몇 마리 있어.
쥐가 살기가 좋나 보다.
습하니까 쥐, 바퀴,
바퀴벌레. 아, 사실 우리 카페에서 내 왼쪽에 있잖아. 바퀴 한 마리 죽었었어.
그냥 여기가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데. 내 일부러 막 빨리 나가자고 할까봐 그냥 말 안 했어. 저기 카올라오 있어.
호이안 올드타운.
아니, 형이랑 나랑 한번 그럼 진짜 먹어볼까요? <laughs> 또? 카올라오?
에?
일단은 한 그릇.
아, 여기저기 다 카올라오네.
어, 여기만 있대. 35K밖에 안 해. 알지?
잠깐만.
오다, 오다.
보자. To go, to go. 안에 들어갈 거예요?
아니, 아니. 가면서 먹을 건가?
안에서 먹는 게 안 돼.
그 인도식 요거트 아니에요?
라씨?
일단 water를 먹을 거면 시켜야 돼.
여기는 반미 맛집이라더니 반미가 정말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빵이 근데 엄청 바삭하다.
맛있다.
달달하네.
와.
<laughs>
까올라오라는 면 요리는 안 땡겨서 안 먹었는데 그냥 그랬다고 합니다. 스프링롤이랑 반새우는 실패하기가 어렵고 늘 맛있습니다. 반미가 너무 맛있어서 나가기 전에 두 개를 더 시켜서 먹었습니다.
어.
Xin cảm ơn.
Xin cảm ơn.
까만, 까만.
내가 들게.
내가 들을게.
내가 들게. 오빠 들어.
100만 22.
차오찌, 짜오찌, 짜오찌.
저분이랑 여보가 아는 분이야?
몰라.
<laughs> Cảm ơn. 친구 주려고. 아이고. 친구 주려고 비녀 샀어요. 비녀. 예쁜 비녀.
진짜로.
그거 예쁜 거 같아.
그냥 사실 여기만 며칠 왔어도 됐겠다.
어. 그러게. 다 못 보니까.
그냥 한 시장 한번 가고, 첫날 갔었네.
선짜나 다른 데 별로 갈 필요 없는 것 같아. 선짜 헬리오는 안 가도 되고 여기 야시장이 찐이다.
응. 여기가 너무 대박인데, 여기가?
응.
뭔가 약간 일본 애니에 나오는.
센과 치히로?
호이안 야시장이 야시장 중에 단연 베스트였습니다.
제로. 제로.
응? 뭐
제로. One.
One,
해봐.
뭐야?
왜?
유리잖아.
제로.
로라스파는 첫날에 만족해서 다시 온 건데 이번에는 여러모로 좀 별로였습니다. 그리고 퇴근 시간이 가까우니까 마사지도 1시간이 아니고 50분만 해줬어요. 저희는 언제 영업시간이 종료인지 모르고 예약을 했는데 만약에 마사지를 full로 다 해줄 수 없을 것 같으면 미리 고지를 하거나 예약을 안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사지 자체도 이번엔 되게 대충 했는데 빙수도 quality가 떨어졌습니다. 이후로는 다시 안 가기로 했어요.
뭔가 봐.
이것도 좋네, 꼬챙이.
응, 그거 줬어.
응.
좋다.
낭만.
응.
왜?
<laughs> 그냥 지금 여보가 그럼 냠냠냠 씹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응? <laughs> 자.
인싸들의 삶이란.
모래성으로 땅 따먹기 놀이도 하고 수다도 떨고 자정 너머까지 놀다가 3일차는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 아침부터 춥다.
여보, 모자도 넣었어?
어, 모자도 넣었어.
어. 모자를 쓰면 훨씬 덜 더워.
세탁소에는 직원으로 보이는 듯한 귀여운 강아지가 있었는데요. 신참인지 고참인지 손님을 별로 반기지는 않았습니다.
Thank you.
까만.
뭐야?
귀여워.
<laughs>
<laughs> 까만. 어머,
조만간 나간다. 근데 도망치고 있다.
진짜 귀엽다. 어머, 어머나. 너무 귀엽네. 어머, 어떻게 저렇게 귀엽지? 어머.
너무 귀여운데?
어,
뒤에서 봐봐.
어, 귀여워.
그럼요.
너무 귀여워.
약간 XO 소스 맛이 나는 오징어 볶음이 있었는데 살면서 먹어본 오징어 중에 제일 부드러웠습니다. 감자떡 식감의 딤섬도 새우가 들어서 감칠맛이 나고 맛있었습니다. 호텔 근처 환전소에 또 들렀는데요. 물가가 싸도 생각보다 돈이 줄줄 나가서 환전을 계속 해야 됐습니다. 항공권이랑 호텔 이외에도 4박 5일 동안 둘이서 800불 정도는 쓴 것 같아요. 환전소 근처에 머리를 감겨주는 스파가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머리를 감겨주는 서비스는 마사지도 약간 해주는데 10만 동이라 저렴하고 되게 기대가 됐습니다.
오, 신기해. <laughs>
음,
음.
One 아파, 아파.
Popular in Vietnamese. I think your country,
셰프 리.
Your country you don't have, you can buy in the supermarket.
맨 처음에는 스프링롤을 만들었는데 제가 되게 예쁘게 만들었어요.
Okay. No, no, no. A little bit.
이렇게 자기가 만든 요리를 들고 멋진 사진도 남겼습니다. 인당 3인분을 만들어서 아주 푸짐했고 또 맛있는 데다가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진행을 잘해주셔서 정말 즐겁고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어, 타보는 거지 뭐.
확실히 해야지.
어, how much, sir? How much?
Đây chưa biết.
재밌어. 와, 진작에 이거 타고 다닐 걸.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이야. 살려줘.
어?
이것 좀, 나 이것 좀 들어도 벗어도 돼?
야, 위통 그냥 벗어도 되지 뭐. 어. 어?
한시장에서 쇼핑하고 롯데마트에도 들러서 또 이것저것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다시 응옥린 스파에 들렀어요. 여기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원래 저희가 3박 4일로 계획한 여행이라서 친구 부부는 이 마사지를 받고 떠날 예정이고 저희는 마음을 바꿔서 이날 한국으로 돌아가는 항공편은 날리고 내일까지 있다가 싱가포르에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마사지 전에 구수한 차랑 망고를 주셨어요.
방 보여요? 화장실 갈 때? 윤겔라가 뭐야?
포켓몬. 응.
참나.
이모.
<laughs>
기아네.
호텔에서 과자를 좀 주워 먹다가 야식으로 반미를 주문했습니다. 쌀로 만든 바게트가 정말 싸고 맛있습니다. 베트남 캐슈도 유명하다는데 실하고 맛있어서 계속 집어 먹었습니다. 더 사올 걸 그랬어요.
응.
야, fish sauce 맛이 나거든?
Fish sauce?
응.